하나입니다. 오늘 놀다 이어합니다.
시작. 자, 네.
이 반짝이 있어요.
오늘은 이 2단 자동차를 만들 건데요. 어때요?
나는 무슨데 우유 만들어요.
일단 만들려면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예요. <laughs> 일단 처음에는 삼각형을 한번 잡아보세요. 안내시 세모.
잠깐만요.
미니카입니다. 이 접기는. 그래갖고 이건 일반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다시 제가 처음부터
아니, 아니. 지금 그냥 해. 어.
그래갖고 이게 네, 그 다음엔 뒤로 돌아서 엔넷이 못했어요?
아니, 나 아직 응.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응?
요건 이렇게 튀어나와야 돼요. 이렇게 나와야 있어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여기 이거를 이렇게 됐죠?
야.
이렇게 접어주고 나서 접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뭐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원래 나와 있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건 이렇게 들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응.
엔넷이는 그러면 꽃 접어주세요. 엔넷이 마음대로 꽃 접어주세요.
또 못 줘본데.
못 접어요?
응, 또.
왜요? 다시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제 어려요. 잘 봐요. 여기를 한쪽 접고 이제 여기 아까 접었던 선 있죠? 그걸로 이렇게 다시 접어주고 이렇게 다시 접어서 이거 이렇게 여기 구멍 보이죠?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눌러 접고
아, 나는 안 돼.
안 되나요?
응.
이쪽도 이렇게 눌러서 이번에는 여기 이렇게 여기 아까 접었죠? 접은 선이 있죠?
아, 아니, 아니, 또 못 줘보는데.
이렇게 엔넷이는 꽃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럼 아무거나 예쁜 거 접어주세요. 아까 보여줬던 거 이렇게 선에 맞춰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눌러줘요. 그래갖고 이렇게 접어줘.
나이 어이 하이 어야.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쪽 옆에도 이렇게 접고 접고 이렇게 하나 둘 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 어유 할건데.
이렇게 됐죠? 여기 뒤에서 이 선에서 약간 조금 접어주고 또 선에서 1mm 정도 조금 접어주세요. 떨어지게 1mm 정도 떨어지게 접어주고요. 이런 모양이 됐으면 여기 앞에 부분 이렇게 한번 접고 또 접고 여기 옆에도 앞으로 한번 접고 옆으로 또 한번 접고 여기 이렇게 접었다 끝까지 접었다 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그냥 여기 이렇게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난 했어요.
여기 안으로. 대신 여기 구멍 벌어져 있어야 돼요. 아직. 여기도 구멍 벌어져 있어야 돼요.
난 테이프 안 필요해.
테이프 바로 정승. 네, 그럼 이제 이 모션은 다 된 거고요. 이제 하나 더도 이렇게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다 접었나요? 엔나씨?
아니, 나 아직 카페 만들고 있어.
한 번 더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엔나씨는 airplane을 만들어요. 비행기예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제 너 다시 떼서 다시 오줌이 모자 할 거야.
네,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다시 다 펴주세요. 이것도 좀 비슷하긴 한데 이거랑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또 여길 접어주는 거예요. 어때요? 그러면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 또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다 아까처럼 이렇게 넣어놔주세요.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를 넣어놔주세요.
뭐, 오줌이 모자 완다, 오줌이 모자.
그럼 이렇게. 근데 이거 공주님 모자래요, 이게. 어때요? 공주님 모자 한번 써보세요. 어때요? 잘 맞나요? 네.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아까처럼 이번에는 뭐 이렇게 접으면 더 편할 것 같은데요.
누나 애도 있어야 돼.
이렇게 접어주고 딱 이렇게 딱 접어줘요. 있나요? 네. 여기도 여기 이렇게 손 따라서 뭐 이렇게 접어도 되고 봐봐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여기 점이 요 점이랑 만나야 돼서요. 여기 이 점이 여기랑 만나야 돼요. 그래갖고요. 이렇게 여기 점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것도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한데요. 이것도 이렇게 이거는 여기다가 딱 붙여서 접어주세요. 끝에 딱 붙여서 접어주세요. 봐봐요. 아까 접은 거는 뒤에가 이렇게 요만큼 벌어져 있었죠. 요만큼 벌어져 있었죠? 근데 이 부위는 딱 붙어있어. 이렇게 되게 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갖고 이렇게 접었으면 이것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엄마, 나 어때? 완전히
봐봐요. 우리 지금 이거잖아요, 미니카가. 그래서 이걸 만들려면요,
이제 완전히 어두 만들어야.
이걸 이렇게 접어야 돼요. 보시면 지금 이걸 이렇게 얘가 지금 뒤에는 똑같은데
만들어도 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짜잔 이렇게 펴져 있었어요.
하나,
그러니까요, 여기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요걸 또 넣어줘요.
하나,
여기 안에다가 넣어줘요. 됐죠?
둘.
여기도 이렇게 넣어줬죠? 그 다음에 이렇게 숙여주세요, 고개를.
하나는 이렇게 하고, 또 하나는
그래서 여기 이 방향, 이게 총 싸는 방향대로, 여기도 총 싸는 방향대로 넣어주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열어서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 2단총 완성됐죠?
아니, 완전히 어서 안 만들어도 돼.
네. 그래갖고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옆에 있는 요거를 뭐
난
여기 부분을
운주미 모자 만들었어. 운주미 모자. 나 운주미 모자 와 안 만들었어. 어때?
여기 안으로 넣어주세요.
오빠 어때?
보신데요?
야, 운주미한테 줘야겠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어우 집에다 나오래요.
이제 여기 요 부분을 여기 안에다 넣어주세요. 원래 거는 여기 이렇게 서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살짝 펴줘서 이렇게 서 있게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이거 탱크 접기 성공! 그럼 안녕!
나는 애따와 나는 운주미와 안.
옛날에 인사해.
운주미와 안집. 난체 아마나요. 안녕.